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교수 이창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소화 이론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제 앞 시간에 배웠던 것은 이제 연소 이론과 그리고 화재 이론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봤죠. 그죠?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연소가 발생하고 화재가 일어났을 때 그 불을 끄는 바로 소화에 대한 내용을 한번 같이 볼 겁니다. 첫 번째 이제 소화의 정의를 이제 보시게 되면 소화라는 거 우리 그 일상생활에서 쓰는 거 있잖아요. 소화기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소화기. 그게 바로 이 소화를 뜻하는 건데, 그 물질이 연소할 때 그 연소의 3요소 중에서 하나나 아니면 전부를 이렇게 제거함으로써 연소가 계속될 수 없도록 하는 것을 이제 소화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부했던 그 연소의 3요소가 어떤 것이 있었죠? 연소 3요소? 바로 가연물과 그리고 산소 공급원, 그리고 점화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죠. 그 세 가지를 이제 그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없애거나 아니면 전부를 다 없애거나 해서 불을 끄는 것을 바로 이제 소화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소화의 원리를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크게 물리적인 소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화학적인 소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물리적인 소화 방법으로는 뭐 예를 들어 화재를 냉각시켜서 소화하는 방법, 즉 냉각 소화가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점화원의 그 온도를 낮춰주는 거예요. 온도를 낮춰서 소화를 시켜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화재를 강풍으로 불어서 소화하는 방법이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거 소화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화재를 강풍으로 불어서 그 가연물을 이렇게 제거해주는 방법, 이렇게 이제 물리적인 소화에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혼합 물성의 조성 변화를 시켜서 소화하는 방법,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화학적인 소화 방법에는 그 소화 약제를 다음 시간에 배울 거지만, 그 화학적인 소화 방법에는 분말 소화 약제로 소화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이제 할론 소화 약제로 소화하는 방법들이 이제 대표적인 화학적인 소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소화 형태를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그 하나하나를 이제 조금 볼 거예요. 이제 물리적인 소화 방법이나 그 화학적인 소화 방법은 이제 크게 분류를 해 놓은 거고요. 그 안에서 다시 분류를 하면 첫 번째로 이제 냉각 소화라는 것이 있어요. 냉각. 냉각 소화라고 하는 거는 바로 그 점화원의 온도를 낮춰주는 거죠. 그죠? 온도를 낮춰서 이제 그 소화를 시키는 방법인데, 첫 번째로 나오는 것이 이제 점화원을 냉각시켜서 소화하는 방법이다. 이제 대표적인 그 냉각 소화를 하는 것이 바로 물을 사용한 소화 방법이 냉각 소화겠죠. 그죠? 물. 그 다음에 증발자멸을 이용하여 열을 빼앗아 가연물의 온도를 떨어뜨려 화재를 진압하는 소화다. 그죠? 이것도 이제 냉각 소화의 대표적인 예가 되는 거죠. 그래서 물 같은 경우는 증발 자멸이 크기 때문에, 그죠? 큰 증발 자멸을 이용해서 바로 소화에 이용하는 거죠. 물 같은 경우.
그리고 다량의 물을 뿌려서 소화하는 방법. 그리고 가연성 물질을 발화점 이하로 냉각시킨다. 그래서 발화점, 그러니까 점화원의 온도를 낮추어서 소화시키는 그러한 방법을 이렇게 냉각 소화라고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질식 소화 같은 경우는 질식. 자, 질식은 뭐예요? 사람이 질식사한다고 하면은 바로 숨을 못 쉬어서 질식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기 중에 있는 산소의 농도를 낮추어서, 그죠? 산소의 농도를 낮추어서 소화시키는 방법이 바로 질식 소화인 겁니다. 그래서 이 질식 소화 같은 경우는 그 연소의 3요소 중에서 바로 산소 공급원을 억제하는 그러한 소화 방법인 거죠. 그래서 공기 중에 산소 농도를 16% 이하로 희박하게 하여 소화하는 방법이다. 그리고 산화제의 농도를 낮추어서 연소가 지속될 수 없도록 하는 것, 그리고 산소 공급을 차단하는 소화 방법이 있다. 그래서 대표적인 질식 소화에는 이제 이산화탄소 소화 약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바로 대표적인 질식 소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바로 제거 소화입니다. 제거. 그러니까 제거한다는 것은 뭐냐면 그 연소의 3요소 중에서 가연물이죠. 가연물. 가연물, 탈 수 있는 물질을 제거시켜서 소화하는 방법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연물을 제거하여 소화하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제거 소화의 그 예시, 제거 소화의 예시를 잘 보셔야 돼요. 첫 번째로 산불의 확산 방지를 위하여 산림의 일부를 벌채한다. 자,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이런 게 있어요. 산불 화재가 발생했을 때 그 타지 않는 가연물을 미리 제거시키는 거예요. 제거시키면은 그만큼 탈 수 있는 물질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 화재가 확대되지 않겠죠. 아니면 그 화재가 확대되기 전에 맞불, 자, 맞불을 놔버림으로써 그 연소 확대를 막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산림의 일부를 뭐한다? 벌채한다는 것이 다 잘라버린다는 얘기예요. 그죠? 아예 가연물 자체를 제거시킨다는 얘기죠. 그리고 화학 반응기의 화재 시에 연료 공급관의 밸브를 잠근다. 그죠? 밸브를 잠가버리면 탈 수 있는 연료가 공급이 차단되겠죠. 이런 것도 일종의 제거 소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류 탱크 화재 시 옥외 소화전을 사용하여 탱크 외벽에 주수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거 소화가 되겠고요. 그 다음 금속 화재 시 불활성 물질로 가연물을 덮어 미연소 부분과 분리시킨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가연물을 덮음으로써 이제 탈 수 있는 물질을 접촉을 차단시키는 방법인 거죠. 이것도 일종의 제거 소화가 되고요. 그리고 전기 화재 시에 신속히 전원을 차단한다. 그죠? 전기를 차단시켜버리면 전기 화재가 확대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일종의 제거 소화가 되는 거예요. 전기를 차단시키는 거. 그리고 목재를 방염 처리하여 가연성 기체의 생성을 억제 차단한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가연성 기체가 만들어지는 것을 방지하는 것들도 제거 소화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화학소화입니다. 화학적인 이제 방법인데, 화학소화는 이제 다른 말로 부촉매 효과. 그러니까 정촉매일 때가 어떻게 돼요? 반응이 더 잘 일어나기 때문에 화재가 더 잘 일어나요. 근데 반대로 부촉매 효과라고 하고요. 바로 억제 소화라고 합니다. 화재 소화를. 그래서 연쇄 반응. 연쇄 반응이라고 하는 거는 연소의 어디에서? 연소의 사요소 중에 하나죠. 그렇죠? 연쇄 반응을 차단하여 소화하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대표적인 화학적인 방법으로 화재를 억제하는 그러한 방법인 겁니다. 그래서 염 억제 작용. 그러니까 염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염은 바로 불꽃을 말하는 거죠. 불꽃. 불꽃을 억제하는 작용을 갖다가 화학소화라고 해주는 거죠. 화학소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희석소화. 자, 희석이라고 하는 건 뭐 희석? 희석이라고 하는 거는 농도를 묽게, 그죠? 묽게 만드는 거죠. 농도를 낮추는 거예요. 그래서 기체나 고체, 액체에서 나오는 분해가스나 증기의 농도를, 그죠? 농도를 낮추어서 소화하는 방법이죠. 그죠? 소화하는 방법. 그래서 희석. 희석소화 예로는 뭐 아세톤에 물을 다량으로 섞는다. 그러니까 물을 섞어버리면 그만큼 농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그죠? 그 다음 폭약 등의 폭풍을 이용한다. 불연성 기체를 화염 속에 투입하여 산소의 농도를 감소시킨다. 이러한 것들이 대표적인 희석소화 방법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유화소화. 유화. 자, 유화소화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제 유류화재가 발생했을 때 나오는 그 소화 방법인데, 자, 물을 무상으로, 그러니까 무상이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무상. 무상은 물을 안개 형태로 방사하는 거예요. 안개 형태로, 분무기죠, 분무기. 그런 것처럼 안개 형태로 방사하는 것을 이제 무상이라고 하는데, 물을 무상으로 방사하거나 포소화약제를 방사하여 유류 표면에, 그 유류 화재가 발생했을 때 유류 표면에 유화층의 막을 형성시켜 공기의 접촉을 막아 소화하는 방법이 유화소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의 미립자가 기름과 섞여서 기름의 증발 능력을 떨어뜨려 연소를 억제하는 것이다. 자, 이런 것이 바로 유화 소화가 되는 겁니다. 유화 소화. 그 다음 일곱 번째로 이제 피복소화입니다. 피복. 자, 피복소화. 피복이라고 하는 거 피복. 피복은 또 어떻게 보면 덮는다는 거예요. 덮는다. 피복. 그죠? 덮는 건데 유화소화랑 약간 비슷하긴 해요. 그래서 비중이 공기의 1.5배 정도로 무거운 소화약제를 방사하여 가연물의 구석구석까지 침투하여 피복해서 소화하는 방법이 바로 이제 피복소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피복소화. 자, 그 다음에 이제 물의 주수 형태예요. 물. 자, 우리가 대표적인 그 소화하는 소화약제로 이제 물을 이제 흔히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 물을 주수하는 형태가 있어요. 물을 방사하는 형태. 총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봉상주수, 그리고 적상주수, 그리고 무상주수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봉상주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 소방차, 그죠? 소방차에서 그 화재가 발생했을 때 소방차에서 물이 나오잖아요. 물이 나올 때 어떻게 나와요? 물기둥처럼 나오죠? 그죠? 물기둥처럼 거세게 나오잖아요. 그것을 바로 봉상주수라고 하죠. 봉상주수. 그래서 대량의 물을 뿌려서 소화하는 것이죠. 대량의 물이 나가겠죠? 그래서 이걸 막대 모양의 굵은 물줄기, 방사 형태가, 그죠? 막대 형태의 굵은 물줄기고요. 그 주된 효과는 뭐겠어요? 물이기 때문에 바로 냉각 효과가 있는 거죠. 냉각 소화 방법. 그리고 적응 화재로는 일반 화재에 바로 이러한 봉상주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옥내 소화전 설비나 옥외 소화전 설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다 봉상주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봉상주수. 자, 그 다음 적상수주는 뭐예요? 적상주수는 바로 물방울 모양으로, 물방울 형태로 방사해서 소화시키는 거죠. 자, 일반적으로 이제 뭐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스프링클러 설비. 그죠? 스프링클러 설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물이 어떻게 나와요? 바로 물방울 형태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스프링클러 같은 경우. 그죠? 그런 게 대표적인 거고요. 물방울인데 직경 0.5에서 6mm 정도로 물방울이 크기가 되고요. 다음 주된 효과는 바로 냉각 효과입니다. 냉각. 마찬가지로 냉각 효과고요. 일반 화재에 적응성이 있는 그러한 주수 방법이죠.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 뭐예요? 무상주수. 무상. 이 무상주수가 뭐라고요? 안개 형태로, 분무기로 물을 뿌리듯이 안개 형태로 방사하는 것을 바로 무상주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안개처럼 분무상으로 방사하여 소화하는 것. 그래서 이게 또 일종의 물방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작은 물방울. 그래서 직경은 0.1에서 1mm 정도가 됩니다. 되게 작은 물방울이라는 거죠. 그래서 주된 효과는 이 무상주수가 일종의 물이기 때문에 냉각 효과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 질식 효과가 더 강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무상주수는 유류화재에 적응성이 있어요. 유류화재. 또 일반 화재도 되고요. 전기 화재도 돼요. 그러니까 이 유류화재나 전기화재는 이 봉상주수랑 적상주수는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절대로. 더 위험해져요. 맞죠? 그래서 무상주수만큼은 유류화재와 전기화재에 사용할 수가 있는 유일한 주수 방법인 겁니다. 아시겠죠? 무상주수. 자, 그 다음 소화 방법을 보시면은 이제 소화 방법에 따른 이제 적응 화재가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화재의 종류는 총 4가지 우리가 분류했었잖아요. A급, B급, C급, D급. 그쵸? 그래서 그 A급 화재라고 하는 것은 일반 화재죠. 일반 화재에서 적응성이 있는 소화기구. 그러니까 적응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거기에는 이제 물 소화약제, 물, 대표적인 물, 그리고 산 알칼리도 A급 화재, 일반 화재에 적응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B급. AB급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AB급은 일반 화재나 그리고 뭐예요? 유류 화재 또는 가스 화재. 이러한 곳에는 바로 포소화 약제가 적응성이 있겠죠. 포소화 설비. 그죠? 그리고 자, BC급 유류 화재 그리고 전기 화재. 유류 화재와 전기 화재에는 뭐가 있어요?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와 할론 소화 설비 그리고 1, 2, 4종 분말 소화 설비. 그러니까 분말 소화 설비 같은 경우는 1종부터 4종까지 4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BC급 화재에는 3종을 제외한 1, 2, 4종 분말 소화 설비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ABC급 화재, ABC. 이거는 일반 화재, 유류 화재, 전기 화재에 다 사용할 수 있는 것. 뭐가 있어요? 바로 분말 소화 약제 중에서 제3종 분말 소화 약제. 유일하게 ABC급 화재에 사용할 수 있는 소화 약제입니다. 그리고 강화액 소화 약제. 그죠? 이렇게 해서 화재의 종류에 따른 적응 소화기구, 이거 좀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소화약제의 그 소화작용이 있어요. 소화작용. 우리가 이제 좀 전에 했었던 뭐 냉각소화, 질식소화, 그다음 제거소화, 뭐 화학소화 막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떠한 그 소화작용이 있는지 하나씩 볼게요. 먼저 자, 물. 자, 물 소화약제인데 어떤 소화약제냐면은 스프링클러. 자, 스프링클러 설비 같은 경우에는 그 물이 물방울 형태로 방사된다고 했죠. 물방울 형태로. 그래서 이 물 같은 경우에는 바로 냉각작용과 희석작용이 있어요. 냉각 효과와 희석 효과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주된 소화 작용으로는 뭐가 있어요? 바로 냉각 소화 효과라는 거죠. 주된 소화 작용이. 그죠? 그래서 물 같은 경우는 냉각 소화가 주된 소화 작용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무상으로 방사하는 물 같은 경우, 무상, 그죠? 안개 형태로. 자, 소화작용이 뭐 있다고요? 냉각, 질식, 유화, 희석작용이 있어요. 그죠? 근데 이 중에서도 주된 소화작용은 뭐다? 질식이다, 질식. 그죠? 그러니까 이러한 효과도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주된 소화작용이 이거라는 거죠. 질식. 응? 질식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 포소화약제는 냉각작용도 있고요. 그 다음 질식작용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주된 소화작용으로는 질식 소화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분말 소화약제는 어떤 작용이 있어요? 질식작용, 부촉매 작용, 그죠? 억제, 화학적인 소화 방법이죠. 그 다음 방사열 차단 효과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된 소화 작용은 뭐다? 질식 소화다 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산화탄소 소화약제는 냉각작용과 질식작용 그리고 피복작용이 있는데 이 중에서 주된 소화작용이 무엇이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질식소화가 가장 큽니다. 이산화탄소. 그리고 할론 소화약제 같은 경우에는 질식작용이 있고요. 그리고 부촉매 작용도 있어요. 억제작용. 그리고 주된 소화작용으로는 바로 부촉매 작용입니다. 연쇄 반응을 차단하는 그러한 소화 방법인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소화약제별로 그 소화작용이 있고요. 그 소화작용 중에서도 주된 소화작용이 있죠. 그래서 이것들을 좀 암기를 좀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화기의 설치 장소입니다. 소화기의 설치 장소. 우리 가정에도 이제 소화기 한 대씩 비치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소화기 설치 장소인데 첫 번째로 이제 통행 또는 피난에 지장을 주지 않는 장소에 일단 비치를 해야 되는 거죠. 눈에 띄는 일단, 그죠? 그리고 사용 시에 반출이 용이한 장소다. 근데 만약에 이게 뭐 어린이들이 이게 만져서 장난친다고 이거를 막 숨겨놓으면 돼요, 안 돼요? 소화기를? 숨겨놓으면 안 돼요. 그죠? 눈에 잘 띄는 곳에 소화기를 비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눈에 잘 띄는 장소에 설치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위험물 등 각 부분으로부터 규정된 거리 이내의 장소에 설치를 해야 돼요. 다 규정이 있어요. 거리 기준이 있어요. 그리고 소화기는 바닥으로부터 1.5m 이하의 높이에 설치할 것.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소화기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놔요? 일반적으로 바닥에다 놓죠. 그죠? 벽에다 뭐 붙여놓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그죠? 바닥에 많이 놓고 사용합니다. 그래서 소화기는 바닥으로부터 1.5m 이하의 높이에 설치만 하면 되는 거죠. 1.5m. 자, 그리고 대형 소화기의 소화약제의 충전량. 자, 최소 충전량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포소화약제 같은 경우에는 그 20리터 이상이 채워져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최소 20리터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최소. 그리고 분말 소화약제는 20kg 이상, 최소 20kg. 그리고 할로겐 화합물, 즉 할론 소화약제 같은 경우는 30kg 이상. 그리고 이산화탄소 소화약제는 50kg 이상. 강화액 소화약제는 60리터 이상. 그리고 물 소화약제는 80리터 이상 충전을 해야 됩니다. 한 병당, 뭐 한 탱크 안에, 그죠? 이렇게 해서 대형 소화기의 소화약제 충전량도 좀 이렇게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소화약제. 소화약제를 조금 더 깊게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소화약제. 그죠? 소화약제는 뭐가 있어요? 뭐 물 소화약제, 포 소화약제, 할론 소화약제, 분말 소화약제, 뭐 이산화탄소 소화약제, 그리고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약제 등등 이런 것들이 있죠. 그 소화약제들을 조금 더 깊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 소화약제로 나오는 것이 뭐예요? 물 소화약제죠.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소화약제이면서, 그죠? 가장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러한 소화약제, 바로 물입니다. 물. 그래서 물의 물리적인 성질을 먼저 볼게요. 물리적인 성질. 첫 번째, 물의 비열. 물의 비열은 얼마다? 1입니다. 1. 물의 비열은 1이에요. 그래서 이 비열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비열? 비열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어떤 물질 1g의 온도를 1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을 뭐라고 해요? 1칼로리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이 물의 비열이 얼마라고요? 1입니다. 1. 1칼로리 per 그람 도씨. 그죠? 1g의 물을 1도씨 상승시키는데 필요한 열량이 몇 칼로리라고요? 그게 1칼로리라고요. 1칼로리의 물의 비열은 1이에요. 그 다음 100도씨 1기압에서 증발자멸은, 자, 증발자멸, 증발이 뭐예요? 증발. 증발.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변하는 것을 우리는 증발이라고 하죠. 기화. 그죠? 증발자멸 또는 기화자멸은 대략 얼마라고요? 539칼로리라고요. 물 1g당 539칼로리. 그죠? 100도씨에서. 왜? 물은 100도씨에서 끓기 때문에. 예? 그 다음 물의 비중은 몇 도씨에서 가장 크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물의 비중은 섭씨 4도씨에서 가장 큽니다. 물의 비중은 섭씨 4도씨에서 가장 크다는 거고요. 그리고 액체 상태에서 수증기로 바뀌면, 즉 뭐가 되면? 기화가 되면, 물이 기화가 되면 그 체적, 부피가 1650에서 1700배로 증가한다는 거예요. 부피가 엄청 커지는 거죠. 그죠? 기화했을 때. 그러니까 이걸로 보시면 돼요. 이걸 어떤 걸로 보시냐면은, 왜 우리 집에서 사용하는 가습기, 그죠? 가습기가 이게 어떻게 되는, 기화되는 거죠. 기화. 그죠? 물을 채워 놓으면 그게 수증기로 나오잖아요. 그때 그 체적이 크게 1700배까지 증가한다는 거예요. 체적이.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물이 소화 작업에 사용되는 이유가 있어요. 자, 물을 어떻게 소화 약제로 사용할 수가 있냐? 일단 첫 번째로 가격이 저렴해요. 우리가 물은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경제적으로 이 물이 그 불을 끄는데 가장 경제적인 그러한 약재입니다. 그죠? 가격이 저렴하고요. 그리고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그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 부족 국가가 있으면 물을 쉽게 구할 수는 없겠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물을 좀 상대적으로 쉽게 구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많은 양을 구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열 흡수가 매우 커요. 왜? 증발 자멸이 크기 때문에. 증발 자멸이 크기 때문에 열을 흡수하는 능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물이라고 하는 소화약제가.
그리고 사용 방법이 비교적으로 간단하죠. 그죠? 뭐 물은 그냥 뿌리면 되잖아요. 뭐 다른 거 할 필요 없이 물을 뿌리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물의 소화 능력을 보시면 뭐다? 비열이 크다. 자, 아까 비열이 얼마라고 했어요? 비열이? 1이라고 했죠? 물의 비열. 그죠? 그러니까 비열이 상대적으로 크다는 거죠. 다른 그 약제에 비해서 비열이 크고요. 그 다음 증발자멸이 크다. 아까 다 설명드렸던 거예요. 기화자멸. 그죠? 기화자멸이 크기 때문에 열을 잘 흡수한다는 거죠. 주변에 있는 열을 흡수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밀폐된 장소에서 증발 가열하면 수증기에 의해서 산소 희석작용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무상으로 주수하면 안개 형태로 물을 뿌리면 중지류 화재, 그죠? 유류 화재에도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이러한 물의 수화 능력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물의 소화 능력 향상을 위한 첨가제. 예. 그러니까 물을 그냥 뿌려도 되지만 그 소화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첨가하는 첨가제들이 있어요. 자, 어떠한 것들이 있냐면 첫 번째, 침투제. 그러니까 침투한다는 거는 뭐, 침투한다는 거는 가연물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 거, 침투한다는 거. 그래서 침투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첨가하는 계면활성제, 계면활성제의 총칭이고요. 물의 소화력을 보강하기 위해서 첨가하는 약제로서 물의 표면 장력을 낮추어 침투 효과를 높이기 위한 첨가제. 이것이 바로 침투제라고 하는 거죠. 침투제. 자, 그 다음 증점제. 증점제는 뭐냐? 증가시키는 거예요. 증가. 뭘 증가시키냐? 점성. 네, 점성을 증가시켜주는 물질이에요. 증점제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물의 부착력을 증가시켜서 산불 등의 적응성을 높이기 위한 붕산염, 유기질 계통의 셀룰로스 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증점제는 바로 이겁니다. 물의 부착력을 증가시키기 위한 첨가제라는 거죠. 증점제. 자, 그 다음 강화액. 강화액은 주로 주거용 주방자동 소화장치에 사용해요. 주거용 주방 자동 소화장치에. 그리고 동결점, 섭씨 영하 20도씨고요. 소화 성능을 향상시킨 것으로서 탄산칼륨 등을 주로 쓴다라는 거죠. 탄산칼륨. 그 다음 유화제, 고비점 유류의 사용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 동결 방지제는 뭐예요? 동결. 물이 얼지 않게 하는 거죠. 부동액 같이. 그래서 부동액을 넣어서 동결을 방지하며 에틸렌 글리콜, 프로필렌 글리콜, 글리세린 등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동결 방지제. 왜냐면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그 물이 얼어버리면 소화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동결 방지제를 넣어서 겨울철에도 물을 소화약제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수 소화 시에 위험한 물질들이 있어요. 주수했을 때, 물을 뿌렸을 때의 위험한 물질들. 자, 첫 번째로 그 무기과산화물이 있어요. 이 무기과산화물은 이제 제1류 위험물이잖아요. 그쵸? 산화성 고체. 자, 여기 무기과산화물에 물을 뿌리게 되면 뭐가 발생해요? 뭐가 발생해요? 산소. 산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독이 되는 거죠. 불을 끄려고 물을 뿌렸는데 오히려 더 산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화재가 더 커진다고요. 이후에 산소는 그 산소 공급원이 되기 때문에, 그죠? 우리의 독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금속분, 마그네슘, 알루미늄, 칼륨, 나트륨, 수소와 리튬. 이게 다 뭐예요? 다? 전부 다 금속. 그죠? 금속 화재가 발생했을 때 물을 뿌리면 절대 안 돼요. 금속 화재. 왜? 가연성 가스인 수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절대로 금속 화재에는 물을 뿌리면 안 되는 거예요. 단 무상 주수는 또 가능해요. 그죠? 안개 형태로 물을 뿌리는 건 가능해요. 그죠? 그 다음 가연성 액체의 유류화재. 자, 유류화재에 물을 뿌리면 어떻게 돼요? 안 된다고요. 왜 그런 거냐면, 자, 물과 기름의 비중을 비교해보면 기름의 비중이 물보다 작잖아요. 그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그 유류 화재가 발생했을 때 물을 뿌리면 그 유류가 기름이 물 위에 둥둥 떠다니기 때문에 오히려 연소면이 더 확대가 돼버려요. 그렇죠? 그래서 유류 화재 같은 경우에는 물을 뿌리면 안 돼요. 단 무상 주수는 된다라는 거죠. 안개 형태로 뿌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봉상 주수나 적상 주수는 금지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주수 소화 시에 위험한 물질들 이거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이거. 가연성 가스가 발생하는 이거 금속에다가는 절대로 물을 뿌려서는 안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소화약제 중에서 이제 물 소화약제까지만 설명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나머지 소화약제들을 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